예, 구주 이 차시 공부를 어, 이어서 하죠. 어, 지금 우리가 어, 교재 오 장에 전쟁 문학이 여성, 여성의 몸을 사유 재현하는 방식이라는 어, 이런 제목하에 에, 병자호란과 환양년 일 차 시에 에, 그리고 이 차 시에는 어, 일제강점기와 어, 위안부, 어, 그리고 삼 차 시에는 한국전쟁과 양공주, 어, 이런 그 챕터를 어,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교재를 여러분이 에, 에, 지금 백사 쪽, 백사 쪽을 한번 펴보세요. 아, 백사 쪽의 그 두 번째 문단을 보면 역사적으로 전쟁 혹은 그와 유사한 상황에서 어, 혼란과 무질서 상태를 진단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논의들에는 어, 여성 섹슈얼리티에 대한 혐오와 비난의 태도가 곁들여 있다, 이렇게 써놨죠. 어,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를 할 여성에게 전후 사회적 혼란의 책임을 덧씌우는 이러한 성별화된 논리는 전쟁을 전후한 사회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방식으로 어, 공공연하게 활용되었다고 어, 심진경 선생은 어, 전쟁과 여성 섹슈얼리티라고 하는 에, 글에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한국 사회의 여성 혐오 어, 및 일본군 그 성위안부 논쟁은 음, 환양년과 위안부 그리고 양공주라고 하는 상징체계와 아, 무관하지 않은 지점에서 어, 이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여성에 대한 억압과 차별에는 사회적이고 역사적인 뿌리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어, 근데 이 글에서는 우리 교재에서는 어, 여성 섹슈얼리티에 대한 혐오와 어, 비난의 태도에는 공통적으로 정절의 강요라고 하는 봉건적, 가부장적 지배 이데올로기가 암묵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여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로 조선에서 정절은 이효재 선생의 한국 가부장제 여성이라고 하는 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효재 선생이 말씀하시기를 실제로 조선에서 정절은 부덕의 기본이었고 어, 그러니까 아내 된 자의 또 그 여인으로서의 아주 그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효와 더불어 충을 뒷받침하는 기본 윤리로서 왕권 체제의 지배 이데올로기가 되었다. 정절에게 여성, 정절 여성에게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사실 그 병자호란의 다룬 어, 그 자료들을 보면 어, 청군에 의해서 이제 그 성적 착취를 어, 당하고 있다는 그런 이제 소문이 계속 그렇게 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청나라 군들에게 잡히기 전에 그 강물에 몸을 던져서 어, 목숨을 이제 스스로 버린 그런 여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이건 뭡니까? 바로 이거 어, 일 차 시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어, 그 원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랑캐에게 몸을, 몸을 더럽힌, 그래서 어, 정절을 잃은 회절녀다라는 그런 어떤, 어, 어떤 비판, 어, 이것이 에, 그 전쟁이 끝나고 이후에 여성들에게 가해졌던 하나의 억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정절이 여성에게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으로 어, 여겨지고 강제됐기 때문에 에, 그런 그 전쟁기에 스스로 어, 정절을 잃지 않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 여인들이 아주 많았다고 하는 것은 정말 큰 비극이죠. 그래서 백오 쪽 우리 교재 봅시다. 제로에. 그래서 이 글은 어, 그들에게 가해진 정절의 가치가 대체 어디에서 왔고 사회적으로 어떻게 재생산되어 적용 내지는 강요되었는지, 그리고 이러한 가치의 위반자에 대해서는 가족, 사회, 국가가 어떠한 폭력을 행사하고 어, 처벌을 가했는지를 분석하고 있는, 음, 그런 이제 분석하고 있는 거예요. 이 글에서는. 에, 그래서 이제 일 차 시에서 그 병자호란을 당해서 어, 겪은 우리 민족의 에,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고통 중에서도 특히 이제 여성들이 겪었던 이런 그 성적 폭력과 착취, 그리고 그 이후에 회절녀, 어, 환향년이라고 하는 그런 윤리적 비난, 음, 이런 것이 에, 이것은 결국 뭐라고 이제 어떤 그 에, 음, 어떤 계기, 예, 그러니까 무엇으로부터, 그러니까 그 정절을 생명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어, 조선 주자학의 그런 이데올로기에 있다. 아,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 차 시에는 이제 그 일제강점기와 위안부 문제를 다루죠.
어, 태평양 전쟁 시기를 역사적 배경으로 한 소설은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이제 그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소설은 일 차시에서 봤던 두 편이고, 어, 유아령 장편 소설 이제 그 중에서 하나 그 환양년이라는 소설이 가장 뭐 이제 그 완성도가 높은 소설인데, 이 위안부 일제강점기 태평전쟁기를 배경으로 한 위안부를 중심 제재로 하고 있는 소설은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제 내 이제 글에서는 어, 그 일정한 한계가 있어요. 많은 작품을 다 다룰 수는 없는 거니까 아, 각각 두 편씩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에, 이 챕터에서는 어, 종군 위안부와 애미 이름은 조센비였다. 이 두 작품을 중심으로 어, 살피고 있어요. 어, 이제 그 종군 위안부는 노라 옥자 켈러라고 하는 그 이제 여성 작가가 쓴 소설입니다. 아, 일 점 오 세대 한국계 미국인 소설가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 한국인이고, 자, 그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료에, 책에도 책 그 내용이죠. 이 종군 위안부는 노라 옥자 킬러라고 하는 작, 이 작가의 삶의 터전인 하와이를 아, 소설의 공간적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제국주의 사회에서 일본군 성위안부는 여성, 조선인, 피지배자, 수인, 환자라는 그런 위치에 있는 다중, 다중적인 고통의 피해자였거든요. 미국 이주 사회에서는 열등하고 동양인이고 여성이고 소수자로서 갖가지 고통을 감내해, 감내해왔던 그 어떤 어, 서발턴, 하위 주체, 예, 이제 스피박이 사용했던 용어인데 하여튼 존중받지 못하는 뭐 이런 의미로 보면 되겠죠. 어, 배제된. 그들은 언제나 장소로부터, 아, 이거 좀 어려우니까 그냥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그 문학 전공 수업에서 이제 하는 얘기는 그냥 어, 빼도록 하고요. 자, 그 이 소설 종군 위안부는 이제 내용을 보면 일제강점기 조선에서 선교사로 있었던 미국인 목사와 아, 아키코 사이에 태어난 딸 베카가 아, 그녀의 어머니가 종군 위안부였다는 사실과 어머니의 진짜 이름이 김순우였다는 사실을 어머니가 죽은 뒤에 알게 되는 것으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돼요, 소설에서. 어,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그 신문에 부고 기사를 쓰는 기자인 베카는 막상 자기 어머니의 사망 증명서를 손에 들고 한 줄의 글도 쓸 수 없는 자신을 알게 되죠. 왜냐하면 어, 어머니의 삶에 대해서 사실은 아는 게 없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에, 그 어머니 육성 증언과 관련된 신문기사, 편지 이런 자료들을 이제 수집을 해서 그녀 어머니의 고통스러운 과거를 재구성합니다, 베카가. 아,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본래 이름이 김수녀고, 그래서 이 종군 위안부는 어, 수말리 먼 이국 땅에서 고향으로 돌아오지도 또 제대로 시선을 거두지도 못한 채 한 맺힌 삶을 끝냈던 수많은 이 종군 위안부 여성의 혼을 위로하는 위령제, 위령제로서의 글쓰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 이제 종군 위안부는 어, 그 일본군에게 강제로 끌려갔던 어, 이제 조선의 에, 그 젊은 여성들을 에, 말하는 것이죠. 보통 성 유엔에서는 이제 성노예라고 예, 이야기하는데 성, 지금도 살아계신 분들이 있는데 성노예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면 그게 보다 정확한 표현이긴 하지만 어, 너무 치욕스럽고 그렇지 않아요. 살아계신 분들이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가 보통 위안부, 어, 위안부도 정말 말이 안 되는 표현이죠. 어, 그 남성 병사를 에게 위안을 주는 부녀다. 성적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그 위안을 주는 부녀자. 이게 이제 위안부란 그 의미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너무 치욕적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성노예라고까지 부르는 것은, 어, 너무 이제 힘이 드니까 우리가, 아, 살아계신 분들에게 예의가 아니어서 그래서 그냥 보통 위안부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종군 위안부는 이제 우리가 그 전쟁에 참여한 기자들을 뭐 그 취재하고 그런 기자를 종군 기자, 또 종군 작가 그런 것처럼 이제 전쟁에 끌려 나가서, 어, 그런 역할을 이제 부여받았던 사람들을 이제 위안부를 종군 위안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의미는 충분히 여러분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 소설의 여성들은 어, 결국 가정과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한 채 일본 식민주의자들의 폭력 앞에 내몰리잖아요. 전쟁터로. 어, 그녀들은 본래 자신의 이름과 언어를 박탈당하고 그들의 몸을 강탈당하면서 피식민지인 여성으로서의 극단적인 그런 어떤 식민화를 이제 체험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상실하죠. 어, 그러나 이제 그녀들은 일본군에게 언어를 빼앗긴 뒤에도 희생자 위치에만 머물지 않고, 어, 끔찍스러운 고통과 억압 속에서도, 어, 서로를, 어, 책에서는 이런 오타가 아마, 어, 그 정리가 됐을 건데, 이제 초고 그 자료를 가지고 내가 지금 수업 자료를 쓰다 보니까 오탈자가 좀 시켰네요. 하여튼 서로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죠. 어, 이제 소설에 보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서로 삶을 지탱해 갔으면 누가 아픈지, 누가 새로 왔는지, 그 전날 밤 누가 가장 많은 남자를 받았는지, 누가 몸이 망가졌는지를 알 수 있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그러나 그들은 일본군에 의해 처참한 죽임을 당하거나, 아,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일본군 위안부로서의 경험은 단순히 성적 학, 성적 학대를 넘어서는 것이었거든요. 예컨대 많은 자료가, 이 소설에, 이런, 이제 이런 소설들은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한 소설들은, 어, 자료들을 이제 많이 그 수집을 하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어, 서사를 구축하지요. 그러니까, 어, 성병에 감염되거나 임신해서 위안부로서의 사용가치가 없어지면 이 여성들은 물건처럼 숲에 보내지거나 총살당하였고 그들의 시체와 집은 불태워졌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타오르자 연기와 재로 가득 찬 위안소는 온통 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했다. 이건 이제 소설에 있는 그, 그 하나의 묘사, 아, 묘사인 거고요. 이렇게 이런 이제 배경 속에 에, 배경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어, 윤정모 이제 우리 선생 윤정모 선생님 뭐 고삐라든가 아, 하여튼 그 오일팔 소설도 그렇고 이제 반미 반제 소설을 많이 썼던 원로 그 소설가 선생님이시죠. 윤정모 선생의 애미 이름은 조센비였다. 이 소설도 어, 일본군 성위안부로 끌려갔던 한 여인의 인생 역경을 그리고 있는 소설이에요. 학병으로 징집당해서 필리핀까지 끌려갔다가 부상당한 이 조선인 청년 배광수는 순이, 이제 위안부로 끌려갔던 순이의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나서, 소설에서 그래요. 실제야 뭐, 어, 그러기는 어려웠겠죠. 간신히 살아나서 고개 품에 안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본군 정신대 출신 순이를, 이제 그 위안부 출신 순이를, 순이를, 아, 이 배광수가 고향으로 데려가 줄 수도 없고, 어, 왜 그러겠어요? 어, 순이가 어떤, 어, 그 여자였는가를 말할 수 없다는 얘기죠. 어, 그렇다고 버리고 갈 수도 없는 그런 이제 그 고뇌 속에서 부산 영주동 꼭대기에 방앗간을 마련해서 살림을 시작해요. 소설에서. 그런데 순이가 해산하던 날 달아나 버리는 거죠. 그럼 결국 일제에 대한 피해의식으로 또 이제 죽음에 이르고 말아요, 배광수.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순이가 그 이, 어, 군대 위안부로 가게 된 계기가 소설에 어떻게 설명되고 있냐면, 오빠의 징용을 대신해서 정신대에 동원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식민지 백성으로서 민족의 수난을 온몸으로 감당해왔던 순이는 어, 일본의 패망으로 이제 이 학병 출신 배광수와 함께 천신만고 끝에 고국에 돌아왔죠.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고 남편에게까지 버림받죠. 어, 그렇게 그립던 고향은 내 이름이 조센비, 예, 이렇게 이제 조선인 출신의 이 이제 그 군종 위안부였다 이런 얘기죠. 음, 그 순간 이미 증발하고 말했다 이런 얘기. 순이 홀로 키워낸 이제 배광수의 아들 배문하는 어머니에 의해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정신적 참혹한 실상이 들어요. 듣고 그 짐승 같은 삶의 현장이 낱낱이 드러나는 고통을 감당해요. 그는 아들은 그 비인간적인 참상 앞에 전율했고, 어, 며칠 동안을 끔찍한 악몽에 시달리다가 이제 동네 어머니를 모시고 그녀의 고향에 가는 거죠. 그래서 두 소설 이렇게 종군 위안부와 애미 이름은 조센비였다는 일본군 위안부로서의 고통스러운 경험과 억압되고 숨겨진 그들의 트라우마가 다음 세대에도 전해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사회의 집단적 기억 상실과 무책임의 상황에 문제 제기하고 있는 그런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름 없이 죽어갔던 그 많은 일본군 성위안부들의 흔적과 아, 목소리까지 담은 이들 소설들이 의미 있는 것은 뭐냐면, 하여튼 우리가 우리가 아, 아, 그들의 고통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 우리의 기억이 그들의 기억과 연대해야 한다는, 연대해야 한다는 그런 사실을 숙고하게 한다는 점에 있죠. 그러니까 종군 위안부와 애미 이름은 저선비였다, 이 두 소설은 우리가 아, 일본군 성위안부들 고통과 기억에 연대하는 아, 집합적 기억의 통로가 된다고 말할 수 있어요. 아, 그 이제 위안부 생활을 감당하지 못해 미친 여성에게 에, 위안부 생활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죠. 어, 그러나 조선의 남자들은 이제 이거예요. 강제 노동을 몸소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을 동정하기는커녕 혐오로 일관하는 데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들은 위안부 여성을 어, 잊고 싶은 식민지 상처로 간주하고 어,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이것이야말로 해방 이후 위안부를 침묵하게 한 한국 사회의 지배적 mentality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애미 이름은 저산비했다에서 학병으로 어, 징집당해 필리핀까지 끌려갔다가 부상당한 배광수가 아, 일본군 정신대 출신인 순이를 바라본 시선에서 명징하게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처녀성이 경매의 대상이 되고 어, 성병에 걸리거나 아픈 여자는 죽이기도 하는 그런 위안소에서 일본군 성위안부의 몸은 일본군 남성에 의해 그 가치가 매겨지는 일종의 군수품에 불과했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일본군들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 뭐 성병에 걸리거나 아프거나 임신한 위안부들을 숲이나 강으로 데려가 사살하고, 이렇게 성제공자로서 가치가 다했다고 판단되면 일본군은 어, 죽은 위안부의 몸을 쓰레기처럼 버린 탓에 이들은 염수의 과정을 거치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그녀들은 전쟁과 그다음에 이제 이 욕정을 참을 수 없는 남성들의 생명, 참을 수 없는, 내가 이제 인용 부호를 강조, 어, 부호를 붙인 것은 이제 가부장제 남성들이 흔히 예, 이제 말하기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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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이야기해요. 여성에 대한, 그러니까 남성들의, 젊은 남성들의 여성에 대한 어떤 성적 폭력의 그 배경에 남성들의 그 참을 수 없는 어떤 성적 욕망의 문제가 있다. 왜 그걸 참을 수 없나요? 어, 자, 어, 가정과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한 채 일본 식민주의자들 폭력 앞에 내몰린, 에, 아까 요, 요 했고요. 하여튼 전쟁이 끝나고 해방이 되어서 오랫동안 그 그런 어, 그 체험을 말할 수 없죠. 어? 어, 왜 그렇습니까? 일 차 시에도 거듭했고 이 차 시 공부할 때 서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한국 사회 뿌리 깊은 순결 이데올로기, 정절의 강요. 어, 가부장제 사회에서 순결은 여성 개인의 것이 아니에요. 여성의 순결이 문제시되는 것은 그 여성에 속한 남성의 소유물로 인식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일본 학자 우에노 치즈코가 지적하고 있는 것처럼 어, 여성의 순결을 강조하여 여성을 억압하는 것이 가부장제 사회의 본질적 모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우에노 치즈코는 여성의 sexuality는 남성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와 재산이다. 그걸 침해하는 것은 당사자 여성에 대한 능욕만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그 능욕당한 여성에 속하는 남성 집단에 대한 최대 모욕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가부장제 패러다임은 여성의 주체성을 부정하고 여성에 대한 성적 인권 침해를 가부장제 하에서 남성 간에 벌어지는 재산권 다툼 싸움으로 환원한다. 아, 이렇게 어, 매우 그 어, 불편하게 들릴 수 있지만 아주 명징하게 해석하고 있어요. 자, 가부장제라는 개념이 여성 착취와 억압의 역사적 깊이를 표현하고 있다면 자본주의라고 하는 개념은 일테면 이 다시 말해 좀 쉽게 말해서 이 가부장제하고 자본주의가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본주의는 가부장제와 결탁해서 작동해요. 가부장제는 대부분의 경우 눈에 보이지 않는 자본주의 체제에 보이지 않는 배경을 이루고 있거든요. 이제 이것을 이제 설명을 좀 할 필요가 있을 텐데, 음, 이것은 이제 그 마리아 미즈라고 하는 밑에 각, 각주를 달아놨을 것 같은데, 예, 마리아 미즈라고 하는 이제 여성학자가 아, 이제 우리 우리에게 번역되어 있는데 가부장제와 자본주의라고 하는 아, 그 책에서 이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에, 내가 다른 뭐 수업 다른 어, 그 주차에도 이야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를테면 그 이제 그 자본주의가 뭐예요, 여러분? 이를테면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제도 체제잖아요. 그러니까 이윤의 이윤 추구만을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 관련해서 어, 그 자연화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피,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물이나 공기 같은 이런 자연 재화잖아요. 근데 이걸 우리가 비용을 지불하고 기본적으로 비용을 지불하고 구매하는 건 아니죠. 어, 그런데 여성의 노동, 특히 가정주부로서의 여성의 노동에 대해서는 아무도 그 임금을 지불하지 않죠. 그렇잖아요? 국가도 지불하지 않고 남편도 지불하지 않고 남편의 회사도 지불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야말로 그 우리가 아, 자연에서 자연 상태에서 어, 물과 공기를 어떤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어, 구입하는 것처럼, 그래서 생명을 유지하는 것처럼 여성의 가사노동에 대한 임금을 지불하지 않음으로써 어, 이 가부, 자본주의가 아, 그래서 어, 결국 가부장제와 결탁했다는 얘기는 바로 그거죠. 어, 여성, 여, 그러니까 여성을 가정에 묶어둠으로써 어, 가정에 묶어두고 여성의 본분이라고 하는 게 어, 주부로서 어머니로서의 돌봄 노동이라고 하는 거, 그 노동의 대가도 지불하지 않으면서 어, 그렇게 함으로써 여성은 소위 이제 일과 가정의 양립이 불가능하게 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여성의 사회적 진출, 어, 사회 정치적 활동은 어, 없거나 아니면 아주 최소화된다는 얘기죠. 어, 바로 그것이 이제 이 가부장제, 남성 중심주의적 어떤 가부장 제도를 강화시키고 유지, 강화 유지시켜 왔던 하나의 메커니즘이다라고 마리아 리지는 이제 강조 설명을 해요. 이, 그, 이것이 바로 어, 가부장제와 자본주의가 아, 결탁한 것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인데, 아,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한번 봅시다. 아, 한국 사회에 만연한 가부장제와 더불어 순결 이데올로기라는 문화적, 그러니까 요 문화적 심리적 압박은 어, 이제 종군 위안부들로 하여금 위안부로서의 실제적인 추방 경험에 대해서 공동체로서 재추방, 그런 얘기죠. 어, 침묵하는 거죠. 어, 내가 아, 그 일본군들에게 끌려가서 이러한 치욕적인 경험을 했노라 아, 라고 말하지 못하는 거죠. 어, 그걸 침묵이라는 의미죠. 물론 이제 나중에 영원히 침묵한 건 아니고, 어, 이걸 이제 말하, 말하기 시작함으로써 어, 우리 사회가 그들 고통과 교육이 연대하는 어떤 이제 그 과정을 밟아왔잖아요. 근데 여전히 어, 그 일본군 성 이제 노예 이 위안부들을 어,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또는 군대가 정부가 강제로 징집한 게 아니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한국인 학, 소위 학자라는 자들이, 예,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자발적이었다 이런 얘기죠. 자발, 돈, 돈을 벌기, 벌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간 거다. 창녀다. 어, 그, 이 성, 그 위안부, 성, 성노예 위안부들은 어, 일본군 병사의 뭐 벗이었다. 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특히 세종대 일문과 박유화 어, 교수 그 여자가 그렇게 에, 이야기하고, 한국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학문의 자유다, 표현의 자유다라고 옹호해요. 아, 정말 놀라운 일이죠. 어, 그게 어떻게 역사 사실을 부정하고 어, 그러한 엄청난 그 어, 범죄를 결과적으로 두둔하고 용인하는 그러한 논리를 펴는지 정말 놀라울 뿐이죠. 어, 이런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어떤 그 어, 사유를 가지고 있냐면, 어, 일본 식민주의자들의 조선 강제 지배가 그 기간에 조선의 식민지, 이를테면 근대화를 이루었다. 이게 이제 식민지 근대화론이거든요. 일본의 조선 지배를 긍정하는, 어, 그러니까 이 치, 완전 친일파의 논리예요. 음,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왜 그렇겠어요?
이 친일 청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해방이 우리 힘으로 되지 않고 결국에 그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한 연합국, 미국을 중심으로 한 연합국의 승리로 어, 귀결되고 그 결과로 어, 우리가 일본의 압제로부터 벗어났고, 그래서 이제 남과 북이 또 분단되고 각각의 이데올로기 체제가 들어서고 전쟁이 되고 분단이 되고 어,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북한은 어쨌든 어, 뭐 어, 그 친일 세력이 일정하게 정리가 된 걸로 우리가 이제 에, 어, 알고 있지만 남한 사회는 전혀 그렇게 되지 못했죠. 그래서 여전히 에, 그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아, 기업까지, 그러니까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이 지배 계층의 상층부에는 친일파와 그들의 후손과 아, 그들과 연계된 이런 그 어, 사람들이 예, 굉장히 많죠. 그들이 이 성노예, 일본군 성노예를 자발적인 에, 돈을 벌기 위해서 어, 자발적으로 갔다라고 어, 사실을 왜곡하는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죠. 자, 그것과 함께 에, 이제 우리가 아, 이 챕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어, 여성, 왜, 왜 이들 여성이 그들의 고통을 고통에 대해서 오랫동안 침묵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것은 이들에게 가해진 어떤 순결 이데올로기, 정재리의 강요라고 하는 그러한 mentality, 우리 사회에 그러한 어떤 어, 그들의 죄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너희들의 죄다라고 하는 것, 어, 정죄를 버렸다라고 하는 그런 어, 주홍글씨 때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듭거듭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이 차 시는 이 정도 하고 이제 삼 차 시에서 어, 이제 한국전쟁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 나와요. 한국전쟁과 소위 양공주, 어, 요 챕터 또 살펴보도록 이어서 하겠습니다.